안녕하세요. 의정부시 복싱협회 소속 강사 김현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강의에서는 좀 제가 시범을 앞, 그전 제가 계속 해왔던 강의처럼 시범을 막 보여드리고 훈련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이런 강의보다는 좀 더 이제 실제로 어떤 식으로 시야, 생활체육 복싱이란 뭐냐, 우리가 우리의 지금 목적이죠. 그거에 대해서 좀 원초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는 강의였는데 오늘도 거의 마찬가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키워드를 생활체육 복싱 시합에서의 규칙 그리고 필수사항 이런 키워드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또 세밀한 중요한 또 부분이 될 것 같네요. 어, 어떤 식으로 필수적으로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 규칙이 어떻게 되는지, 모든 스포츠는 규칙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같은 복싱이더라도 아마복싱, 프로복싱, 생활체전 복싱 이런 어, 종류에 따라서도 룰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건 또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보통 계시더라고요. 물론 그냥 뭐 내가 그냥 잘 때리고 잘 맞고 하면 되겠지라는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기초적으로 어떤 룰이 있고 어떤 식으로 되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규칙을 알고 참여하셔야지 훨씬 더 나의 승률도 높일 수가 있고 부상도 방지가 될 수가 있겠죠. 어, 필수사항으로 어, 두 가지 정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두 가지 정도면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몸무게, 계체량 필수사항입니다. 당연한 얘기죠. 저번 강의, 저번 소개 강의에서도 제가 계체량에 대해서는 조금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혈압 측정, 뭐 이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건강상의 문제죠. 근데 혈압 측정은 실제로는 시합장에서 안 하, 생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실제로는 해야지 맞습니다. 어, 계체량 경우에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만 서로, 어, 서로의 약속이에요. 모두의 약속입니다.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서로의 그 형평성을 맞추고 링에서 정정당당하게 대, 어, 대련을 시합을 하자라는 기본 암묵적인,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기초 필수사항 룰이죠. 체급이 맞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어, 한 오십, 한 팔 킬로그램 정도, 평상시 몸무게가 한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어, 시합 출전을 아, 오십팔 킬로그램면 아, 내가 오십오 킬로그램까지는 내가 체중 감량을 못하겠어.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면허로 나가자. 그래서 나갔어요. 근데 상대방 보니까 한 육십, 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 정도 나가는데 조금밖에 못 빼가지고 한 육십이 킬로그램, 한 육십일 킬로그램, 한 칠백 그램, 팔백 그램 막 이 정도가 돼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 이상 약간 오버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평상시 체중부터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한, 한 두 체급 정도 차이가 나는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 실제 시합에서는, 프로복싱 시합에서는 두 체급 정도, 어, 나는 그 정도 어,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형평성의 문제가 좀 이-, 있습니다. 그 정도가, 그 정도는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문제까지는 아닐 수 있죠, 물론. 그리고 좀 예민하게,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그 계체량 같은 경우에는 필수 사항이면서도 서로의 기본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아, 일 킬로그램 정도 뭐, 아, 봐주겠지. 이런 걸 스스로 봐주시더라도 스스로 생각하시는 게 안 좋은, 약간 어찌 보면은 그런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비겁한 생각이에요, 사실은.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최대한 서로의 기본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그 계체량 시간 그리고 나의 체급, 그 몸무게 정도는 확실하게 의심의 여지 없이 딱 확실하게 맞춰주시는 게 필수 사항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장 기본이죠. 그리고, 어, 건강상의 문제 필수 사항이죠. 혈압 측정. 기본적으로 하긴 하는데 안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체육 시합장들 많이 있어요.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뭐 그리고 안 하, 생략을 하더라도 기본적인 의료인들, 그리고 뭐 구급차라던가 의료인들에 대한 기본적인 그, 어, 앰뷸런스가 다 있긴 있습니다. 뭐, 뭐 사실 우리가 거기에 초점을 안 맞추고 그냥 싸우는 것에 내가 어디서 쉴까, 내가 어떻게 뭐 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위주로 보시기 때문에 못 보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다 준비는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시합 참가비 다 내시잖아요. 프로와, 어, 생활체전 복싱 시합의 가장 큰 차이점, 내가 돈을 내고 하느냐 아니면 내가 돈을 받고 하느냐, 그 차이죠. 내가 돈을 내고 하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어, 돈을 내실 때 그 금액 안에, 어, 참가비 안에 뭐, 뭐 기본적인 뭐 식사 비용도 물론 있겠지만, 참가 비용도 있겠지만, 어, 그 안에 보험료가 따로 다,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 안전보험료가. 그렇기 때문에 그 기초적, 가장 기본 필수적인 건강상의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혈압 측정 갔는데 혈압이 갑자기 너무 높게 나온, 고혈압이 너무 높게 나온다든가, 뭐 너무 저혈압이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비정상적으로 나오면은 어, 내가 열심히 준비를 하더라도 시합이 불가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 경우에는 한 번 재고 너무 좀 이상하게 나왔다 그러면 나중에 다, 조금 있다가 휴식을 좀 취하고 다시 잴 수는 있습니다만, 너무 오버가 되거나 너무 이상하게 비정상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물론 그 전에 자기가 몸 상태는 아시겠죠. 근데 갔는데 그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정말 정말 예외적인 상황으로 시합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정도 필수 사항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필수 보호 장비, 장비에 대한 필수 사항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아마복싱, 그리고 프로복싱, 생활체육복싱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씩 다 다르긴 합니다.
어, 일단은 프로복싱이 가장, 어, 뭐가 없죠. 정말 필수적으로 생명 지장이 안 갈 정도의 그 보호 장비만 갖추고 시합을 진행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시합의 재미를 위해서. 왜냐면 아무래도 흥행성이 있어야 되고 말 그대로 프로니까 돈이 오고 가는, 어, 시장이 형성되어 있고 돈이 파이트 머니가 오고 가는 그 비즈니스가 오고 가는 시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흥행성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어, 필수적인 생명에 딱 지장을 가지 않을 정도, 실제로 지장도 많이 갑니다. 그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어, 그런 정도의 부분으로만 보호 장비가 이루어져 있죠. 거의 다 버-, 위에 있는 상의도 탈의를 하고, 그리고 기본적인 낭심보호대, 캡, 그 트렁크 안에 다 있죠. 낭심보호대, 그리고 뭐 붕대, 그리고 글러브도 굉장히 적은 온스에, 적은 무게의 이제 글러브를 사용을 하죠. 다 아시겠지만 이제 팔 온스, 십 온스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통 이제 중량급 이상부터만 십 온스를 착용을 하고, 중량급 미만 같은 경우에는 다 팔 온스, 가장 작은, 어, 글러브를 착용을 하고 실제 시합을 합니다. 헤드기어 없이. 물론 마우스피스는 끼죠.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뭐 유스인지 엘리트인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어, 이제 엘리트 경우에는, 성인부 경우에는, 어, 헤드기어 없어요. 요즘에는. 뭐 왜 없는지에 대해서 뭐 역사를 따진다면 얘기가 길어지겠지만, 어, 헤드기어 요즘에는 안 쓰고 하고요. 그리고 또 예선인지 본선인지에 따라 좀 다르고요. 그리고 헤드기어도 없고, 이제 뭐 물론 유니폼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프로랑 다른 게 무조건 십 온스입니다. 그리고 사실 세밀한 내용으로 들어가자면은 글러브 안에 이제 폼 재질이라든가 글러브 무게 배분이라든가 이런 글러브 자체가 좀 다르죠. 실제 프로 시합과는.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가, 우리가 직접 알아야 되는, 음, 우리가 몸소 이제 알아야 되는 생활체전 복싱 시합에서의 이제 필수 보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좀 많죠. 위에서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헤드기어부터. 헤드기어, 그리고 마우스피스, 그리고 글러브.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십사 온스의 두툼한 글러브를 사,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붕대. 붕대도 필수적으로 보호해야 되는 이제 필수 보호 장비죠. 그리고 낭심 보호대, 그리고, 어, 복싱화, 유니폼까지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헤드기어는 이제 좀 다 다른데, 일반적으로 거의, 거의 대부분, 어, 자기 개인 헤드기어를 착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데가 거의 대부분 더 많아요. 어, 헤드기어 같은 경우에는 코보 헤드기어가 될 수도 있고 이제 T자 안면보호 헤드기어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시합장마다 이건 좀 다른 게, 코보 헤드기어는 형평성의 차이로, 어, 금지를 시키시는 주최 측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그냥 상관없습니다. 어, 그냥 끼고 오셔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 그런 시합도 있을 수도 있고, 그거는 말 그대로 시합을 주최하는 사람의 주최 측의 마음입니다. 그거는 까라면 까야 돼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내가 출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 거기서 준비된, 어, 장비를 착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단 헤드기어가 내 걸로 개인 장비 착용이 되니까 아, 딱 색깔 딱 맞춰 해가지고 내 거 개인 장비로 딱 글러브까지 하면은 딱 멋있겠다 라고 해서 글러브 가져가시는 분도 계신데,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 그런 시합 본 적 없어요. 자기 글러브를 끼고 링에 올라가서 뭐 십사 온스, 십사 온스나 괜찮아요 라고 해서 자기 글러브 끼고 링에 올라가서 하시는 분들, 어, 하시는 그런 시합, 어, 저는 못 봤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없고요. 규정상에도. 그래서, 어, 주최 측에서 준비된 십사 온스의 똑같은 글러브, 청코너, 홍코너 같은 종류의 글러브를 가지고 이제 올라가서 이제 실제 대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한 부분이죠. 양심보대 이런 것도 다 자기, 자기가 붕대라든가 자기가 자유롭게 이제 할 수가 있는 부분이지만 그 글러브만큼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마복싱 말고 프로복싱에서는 훨씬 더 예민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같은 팔 온스 글러브더라도 어떤 브랜드의 글러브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치열한 눈치 싸움이 또 있기 마련이죠. 그거는 뭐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필수 보호 장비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면 그렇게 여러 가지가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에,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시합장에서 주는, 어, 반드시 줘야 되는 그걸로만 착용을 해야 되는 필수 보호 장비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권이 없어요. 왜냐면 나, 나머지 헤드기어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시합장에서 요 시합은 코보 헤드기어가 이제 가능한지 허용이 되는 시합인지 허용이 안 되는 시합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체육관에서 내가 맨날 사용하던 연습하던 헤드기어가 아무래도 착용감이 좋고 익숙하잖아요. 그걸 미리 준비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글러브를 제외한, 그 십사 온스 글러브를 제외한 나머지 보호 장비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맞는 내가 익숙한 보호 장비로 잘 세팅을 해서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